안녕하세요. 명절에 부치는 연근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톡톡 터지는 바삭한 식감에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서 아주 맛있답니다. 들깨를 물 넉넉하게 받아서 씻어주세요. 간혹 돌이 있을 수 있으니 물 넉넉하게 받아 가라앉은 돌을 걸러냅니다. 팬이 예열되면 들깨 넣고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센 불로 볶습니다. 1분 30초 정도 볶으면 돼요. 1분 30초 후 중약불로 낮추고 30분 볶습니다. 수분이 날아가면 타닥타닥 소리 나면서 볶아지기 시작하는데 다 볶은 들깨는 접시에 옮겨서 식혀주세요. 팬에 그대로 놓아두면 계속 열이 가해지기 때문에 접시로 옮겨서 식혀야 합니다. 연근을 씻어서 껍질 벗깁니다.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끓는 물 1.5L, 굵은 소금 1큰술, 식초 1큰술 넣고 연근 넣어 센 불로 4분 데쳐주세요. 찬물로 헹궈서 체에 받쳐둡니다. 삼색전을 만들 거라서 반죽 3개 만들었어요. 각각 밀가루 반 컵씩 넣어줍니다. 빨간색은 비트가루, 노란색은 치자가루 1티스푼씩 넣어주세요. 고운 소금 1티스푼씩 넣습니다. 물 반 컵씩 넣고 섞어주세요. 물과 밀가루 비율은 1대1입니다. 치자가루와 비트가루가 없다면 치자 열매와 비트를 조금씩 반죽에 넣고 색이 우러나오면 사용하세요. 참깨, 검은깨, 들깨를 각각 2큰술씩 넣습니다. 저는 흰 반죽에 참깨, 노란 반죽은 들깨, 빨간 반죽은 검은깨 넣었어요. 키친타올로 연근 물기를 제거합니다. 봉지에 담아주세요. 밀가루 수북하게 3큰술 넣고 흔들어줍니다. 연근 양보다 넉넉한 봉지를 사용해야 가루가 골고루 입혀져요. 식용유 두르고 팬을 예열합니다. 연근에 반죽 묻혀서 중약불로 부쳐주세요.
연근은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반죽만 익으면 꺼내시면 돼요. 삼색전을 부칠 땐 연한색 반죽부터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흰색, 노란색, 빨간색 순서로 붙여주세요. 식감 좋고 맛도 좋은 참깨, 들깨, 검은깨 삼색 연근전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